예, 단기 대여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단기 대여금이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일단 대여금은 돈을 빌려줬다는 얘기예요. 빌려준 거, 빌려오면 차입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짧게 빌려줬나 봐요. 단기 대여금 이렇게 빌려준 거. 자, 단기 대여금이란 회수 기한이, 즉 빌려주고 돌려받는 기간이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일 년 이내에 도래하는 대여금을 말해요. 날짜 계산은 항상 보고기간 종료일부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삼월 초에 빌려줬다. 이쪽에 시월 말에 받기로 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날짜 세면 여기가 열 달, 여기가 열 달, 그래서 뭐 이십 개월이니까 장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날짜 계산은 항상 여기 이 회사 보고기간 종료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요 날로부터니까 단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날짜 계산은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예요. 일 년 이내인 걸 말하고, 그 다음 대여금은 그 기간이 기냐 짧냐에 따라서 짧으면 단기 대여금이라고 부르고 기간이 길어요. 그러면 장기 대여금이라고 합니다. 긴 기간 동안 빌려주는 거, 이거는 투자자산에 들어있습니다. 뒤쪽에서 보시겠죠. 또 금액이 중요해요. 빌려준 금액이 중요한 경우에 빌려간 사람이 누구냐, 차입자가 누군가에 따라서 뭐 주주나 임원이나 종업원한테 돈을 빌려줬다 그러면 별도의 이름을 지어서 쓸 수도 있고, 요 이름 쓰지 않고 뭐 주, 임종, 단기 채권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관계회사 단기 대여금 이렇게 분류해서 쓸 수 있대요. 시험에서는 그냥 보통 단기 대여금, 뭐 주주, 임원, 종업원한테 빌려주면 더 특별한 이름, 뭐 주임종 단기 채권, 뭐 주, 주임종 단기 대여금 뭐 이렇게 찾아서 쓰시면 되겠네요. 자, 사례 볼게요. 이게 다죠. 이제 생겼을 때 이름만 보시면 되겠고, 차용증서 받고 한 창재상회에 현금 오십만 원 한 달간 빌려줘요. 자, 현금 나갔죠? 현금을 오십만 원이 나가고 빌려줬는데 한 달 이내잖아요. 한 달간 빌려주잖아. 그러니까 단기 대여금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오십만 원 채권 생겼고 자산 나가고. 그래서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원금과 이자를 받겠죠. 단기 대여금 오십만 원과 이자 삼만 원이 현금으로 들어와요. 네, 현금으로 돈은 원금과 이자가 들어오니까 이때 이제 단기 대여금이라는 채권은 더 이상 권리가 없는 거죠. 돈 다 받았으니까 단기 대여금 빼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받는 이 삼만 원 이자 수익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생기면 돈 빌려줬을 때 이렇게 생기고, 만기가 돼서 돈 받으면 이렇게 사라지고, 추가로 들어온 돈은 이자 수익, 영업외 수익 처리하시고, 이게 생겼다가 없어지는 상황 다예요. 근데 이제 참고로 시험에 나올 때는 빌려주고 나중에 이자를 다 받는 이런 상황하고, 또 어떤 상황이 출제가 되냐면 빌려주면서 이자를 먼저 받아버릴 수도 있잖아. 선이자를 떼고 빌려줄 수도 있는 거죠. 요거를 지금 당장 빌려줄 때 빼버리는 거야. 선이자 빼고 똑같은 상황인데 나올 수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돈이 나가긴 하는데 원래 오십만 원을 다 주고 나중에 오십만 원 받고 이자를 받아야 되는데 요 이자를 먼저 받은 걸로 하고 이 돈을 빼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현금은 삼만 원 빠진 사십칠만 원만 나가거든요. 선이자를 떼고 빌려주면. 그럼 이제 단기 대여금은 얼마가 되겠어요? 만기 때는 원금만 받을 거니까 이 돈은 똑같이 오십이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곧바로 그냥 이자 수익을 먼저 잡는 거죠. 돈 빌려줌과 동시에 선이자를 떼고 빌려줬다. 이렇게. 이렇게 출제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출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럼 이제 만기 때는 원금만 받겠죠. 현금으로 오십만 원만 받고 얘만 사라지면 되잖아요. 단기 대여금 오십. 이렇게. 그래서 시험에 출제가 되면 이건 좀 쉬운 거니까 돈 빌려줬잖아. 만기 때 원금하고 이자 다 받는다. 여기는 빌려줌과 동시에 선이자를 빼고 빌려주는 거예요. 이자 수익을 먼저 잡는 방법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